하급자가 상급자에 대해서 명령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이 굴종적이거나 잘못된 것이 아니라 법률에 근거해서 국가와 국민에게 봉사하는 그러한 의무 때문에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것은 바로 상급자의 그 지시나 명령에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국정감사라고 하는 것이 일 년에 이제 한 번 있는 일이고 또 워낙 짧은 기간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준비하는 위원이나 또 피감기관이나 성실하게 국감을 준비해주지 않으면 이 국감이라고 하는 것이 형식적인 행사로 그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준비하는 위원들도 성실하게 자료 요구하고 피감기관들도 요청받는 자료에 대해서 어, 그러한 어떤 자료를 충실하게 준비해주고 그리고 또 질의에 대해서 답변하는 이런 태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국방부 장관님께서는 정말 오늘 뭐 오후부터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 법률 전문가가 아니신데도 불구하고 꼼꼼하게 법리적인 부분까지 챙기면서 해당 내용을 짚어주고 계셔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좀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국방부 장관께 좀 질의를 드리고 싶은데요. 어, 군대라고 하는 것은 지휘와 명령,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상급자가 하급자를 지휘 감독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어떤 의무와 어떤 권한이 있는 것인지 좀 설명을 좀 구체적으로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군에서의 그 상급자는 에, 유사시 전시를 기준에 보면은 아, 그 국가를 지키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그런 에, 임무를 받았을 때 생명을 담보로 그 임무를 따라야 되는 그런 정도로 위중한 아, 그 어떤 상명 하복 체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게 전시의 그러한 어떤 절대적인 어떤 명령 체계를 갖추기 위해서는 전시가 아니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아주 엄격한 상명 하복이라고 하는 명령을 지키는 어떤 규율을 갖추기 위해서 많은 규칙들도 가지고 있고 군 형법에도 상관에 대한 어떤 존중을 어, 표하는 그런 것들을 위법하게 했을 때에는 처벌까지 하는 그런 조항들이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어, 예컨대 하급자가 상급자에 대해서 어, 무엇인가를 따른다라고 하는 것이, 명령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이 굴종적이거나 아니면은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것은 지휘감독에 따른 법률에 근거해서 국가와 국민에게 봉사하는 그러한 의무 때문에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것은 바로 에, 상급자의 그 지시나 명령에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 지휘와 감독에 따른 상급자와 하급자의 관계가 매우 공직사회에서, 군대에서 중요하다라는 것을 좀, 어, 국방부 장관님을 통해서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